안녕하세요. 초보 농부의 강화 Real Farm Story입니다. 5월 중순을 달리고 있는 지금 조금 늦었지만 오늘은 4월 말 따뜻한 봄 기운이 가득한 강화도의 처가집 풍경과 대추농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햇살이 빛나고 하늘 높이 울려 퍼져
처가집 정원에는 화사한 봄꽃이 피어났고 그 가운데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대추나무의 모습도 담았습니다.
찬란한 바람 휘날리며 끝없는 여정 시작돼.
정원 곳곳에는 봄을 알리는 꽃들이 만개했습니다.
깊은 어둠 속 목소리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배나무 꽃들과 각종 과일나무 꽃들, 그리고 철쭉, 개똥나무,
속에서 태어나
그리고 정성껏 가꾼 소나무 등으로 정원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숨결처럼 퍼져가는 우리의 이야기가 돼.
대조적으로 대추나무는 새싹이 살짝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겨울을 이겨낸 대추나무의 단단한 줄기에서 새 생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밭은 봄 농사를 준비하느라 바쁘게 정비되어 있었습니다. 두둑마다 검은 비닐이 잘 씌워져 고추 등 각종 밭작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늘은 그 사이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질서정연하게 줄 맞춰 선 마늘들을 보면 봄 농사의 시작이 얼마나 부지런히 준비되고 있는지 느껴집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강화도에서는 바람을 막아줄 울타리도 중요합니다. 밭 가장자리에는 짙은 녹색의 사철나무가 울타리처럼 자라며 농작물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여기저기 인삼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차광망 아래에서 6년 동안의 인고의 시간을 견디며 잘 자라고 있습니다. 대추 농장으로 가보면 대추나무에는 아직 새싹이 조금 올라온 정도지만 대추나무 주변 땅에는 잡초들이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있습니다. 풀베기를 해야 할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잡초와의 전쟁을 알리는 신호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주변 논에서는 5월 모내기를 위해 논을 갈아 놓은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논갈이가 끝난 논은 모내기 시기에 맞춰 물을 가두고 쓰레질을 하고 이양기가 쉴 새 없이 돌아가며 황량했던 들판들이 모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강화도의 4월 말 봄의 풍경은 바쁜 손길 속에서도 평온함을 줍니다. 자연의 순환과 농부의 손길이 어우러진 이 시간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